안녕하세요. 무진장 행복한 방송. 오늘 농산 그린 할인마트에 또 야, 능이 끝나네요. 얼마씩이야? 좋네. A급이네.
A급은 20만 원이에요.
A급은 20만 원. 야, 갓도 양 때깔이 진짜 하얗고 투명하네. 이게 20만 원이 되겠네. 요 올망졸망 15만 원. 어디 거예요? 지난 나오기 시작했어요? 예. 예, 요거는 안 하지, 그런 거. 예, 지난 것만. 아, 요거 이제, 예, 요런 것은 이제 15만 원씩 팔고 있고요. 키로에 15만 원. 저렴한데, 요런 것이 오히려 더 좋습니다. 쫄깃쫄깃하고, 예, 올망졸망. 이 A급은 20만 원씩이라네. 야, 일능이 이표고 삼송이. 항암 효과에 좋고, 혈관 개선에도 좋고, 면역력에도 좋고. 이건 무슨 버섯이라고 그러지? 아, 방패 다발버섯. 얼마씩이야, 이건?
이거는 10,000원이에요.
예, 이게 조그만 소꼬리에 10,000원씩. 방패 다발버섯. 요것도 아주 맛있습니다. 외꽃버섯은 얼마씩이요? 10,000원. 이렇게 외꽃버섯. 야, 좋네요. 또, 야, 이게 또 싸리버섯, 참싸리. 싸리버섯이 얼마씩이요?
3만 원입니다.
4만원. 참싸리 4만원 키로에. 완전 A급입니다. 야, 좋습니다. 싸리버섯. 이제 본격적으로 진안고원에 버섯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지난장날 전통시장에 오셔서 농산 그린 할인마트에 오시면은 능이버섯, 또 여러 가지 버섯, 오이꽃버섯, 방패 다발버섯, 표고버섯, 영지버섯, 예, 저렴하게 믿고 안심하고 구입할 수 있습니다. 사장님 많이 파시고요. 대박 나십시오.